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덟이고 여덟 살짜리 쌍둥이 아들들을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직업은 꽃을 만드는 사람이고 현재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꽃집을 운영하는 씨이오이기도 합니다. 자영업자로 밥 벌어먹고 산 지는 벌써 십일 년 차이고요. 제가 결혼한 지 십 년이 되기도 했고 누군가에겐 짧은 시간일 수 있어도 저에게는 꽤나 긴 시간이었는지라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불현듯 지나가요. 그 오랜 시간을 내가 하나도 아닌 둘씩이나 동시에 애를 낳고 또 사업을 키우며 내 나름대로 일과 가정을 다 열심히 잡고 살았구나 싶어서 만감이 다 교차를 하곤 하죠. 매번 지난 결혼 생활 십 년을 되돌아보며 센치하게 사는 여유 있는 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씩 결혼 초기를 생각할 때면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곤 하더라고요. 그만큼 시간이 너무 쏜살같이 지나가 버린 것만 같아서 아쉬움이 크기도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현재 공무원입니다. 결혼 당시 칠 급 공무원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칠 급 공무원이긴 하지만 저희 부부가 둘 다 어릴 적부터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서 나름 돈 버는 방법은 꽤나 다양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모님 따라서 부동산에 주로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었고 처음에는 법원 경매로 나온 집들을 부모님과 함께 사고 팔며 월세로 부수입을 만들다가 지금은 저 혼자서 자금을 굴려가며 부동산을 매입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신축빌라 두 채로 월세는 다달이 백이십만 원 정도 벌어들이고 있고 그 밖에 오피스텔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건 재테크용이라서 현재 전세를 내준 상황입니다. 반면 남편은 주식으로 대학 시절부터 동아리에서 주식 활동을 했고요. 그걸로 손해본 것도 조금 있는 걸로 알지만 지난 코로나 때문에 꽤 많은 돈을 벌었어요. 부부가 각자 부업이나 본업을 통해서 벌고 있는 돈들은 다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싶은 것들인지라 쓰지 않고 잘 저축을 해둔 상황이고 그와 동시에 저희 본업도 돈벌이는 잘 되는 일인지라 그냥저냥 현재에 만족해하며 잘 살고 있는 중입니다. 결국 돈을 버는 이유가 내 자식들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면서 살고 싶은 목적 때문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저희가 가진 것에만 만족을 하면서 잘 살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도 잘 챙겨줘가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런 저희의 순수한 의도가 때묻은 더러운 의도로 변질이 되어 전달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듣는 사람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유독 특이하셨어요. 저희 시댁은 제가 이 글 한 편에 다 담기가 어려울 만큼 좀 복잡하고 사연이 많이 얽힌 집안이랍니다. 저도 뭐 정확히 많은 것에 대해서 들은 것이 없고 남편도 워낙 집안일이나 남의 얘기에 대해서는 과묵하고 입을 잘 안 여는 타입인지라 속속들이 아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분명한 건 있었어요.
지금 제가 시어머니라고 부르는 시어머니가 남편에게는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이랑 잘 닮은 구석이 없어서 처음에 이 집안에 인사드리러 왔을 때에도 시어머니와 남편이 닮지 않은 것에 대해서 큰 의구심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냥 말투나 외적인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모자 사이구나 싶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말씀하실 때마다 꼭 당신 아들은 라면서 남편을 칭하시더라고요. 이럴테면 밥을 먹다가도 분위기를 띄우겠다면서 당신 아들은 당근을 그렇게 좋아하더라니까 라며 말씀을 하곤 하셨고, 제가 꽃을 만지는 사람이란 얘기를 들으시고는 당신 아들은 나한테 꽃 한 번을 사준 적이 없더니만 어디서 꽃 만지는 사람은 잘도 데려왔네 라고 말하기도 하셨죠. 이게 완전히 이상한 것도 아니었고 남편이 어머니 시아버지 아들이 맞긴 맞았으니까 저도 그냥 시어머니의 말투가 원래 이러신가 보다며 개의치 않았었는데요. 식사랑 후식까지 잘 마치고 나서 집을 나서는 순간 남편이 한숨을 쉬면서 말하더라고요. 하, 너도 눈치챘지? 우리 엄마 아니셔. 새어머니셔. 라고 말이죠. 말끝마다 자기 아들이 아니라는 걸 드러내는 듯이 매번 시아버지께 당신 아들이라고 남편을 부르면서 오래도록 사셨다 하더라고요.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는 아주 어릴 적에 돌아가셨다고 하고 그 후 시아버지가 재혼을 하시게 되면서 남편이 열한 살 때 시어머니가 집에 들어오셨는데 매번 그런 식으로 말씀해 오셨다고 해요. 그럼에도 남편을 어릴 적부터 먹이고 입히고 키워주신 분이셨는지라 남편은 단 한 번도 그에 대한 별다른 코멘트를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그제서야 저도 이상하던 것이 정말 이상했구나 싶더라고요. 굳이 아들 이름을 부르면 될 것 가지고 당신 아들이라 거리를 두면서 다르게 호칭하시는 게 말입니다. 그와 동시에 시어머니가 시아버지하고 재혼을 하시고 난 후 낳은 자신의 친아들한테는 이름을 잘도 부르는 게 비교가 되기도 했어요. 저희 남편이 지금 서른아홉이고 도련님이 스물여섯인데요. 자기 친아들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정말 어린 아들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묘하게 시어머니가 제 남편과 거리를 두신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는 도련님하고선 정말 살갑게 정말 누가 봐도 모자인 것처럼 대하며 행동을 하셨다는 것을 말이죠. 이런 어색하지만 겉으로는 제대로 언급이 되어본 적이 없는 시어머니와 제 남편의 관계는 결혼하고 난 후 오래도록 이어졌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키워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고 자기 도리를 잘하며 살려고 했고요.
그러니 저도 명절이면 꼬박꼬박 시부모님 댁을 찾아서 제사도 정성스럽게 지냈고 생신 때 생신 용돈에 밥도 챙겨드리며 보통 집안의 며느리들처럼 행동을 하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편찮으니 병원 좀 데려가 달라고 전화를 하셨을 때에도 제가 직접 데리고선 병원을 다녔고, 시어머니가 갱년기 와서 우울하다고 하실 때에도 제가 돈 보내드려서 여행이라도 다녀오시라고 했어요. 저는 분명히 남편의 친어머니가 아니실 분, 키우고 돌봐주신 은혜가 크다는 이유로 정말 진심을 다해 챙겨드리려고 했고, 매번 돈도 여유있게 보내드리고 시키는 건 다 해가면서 토달지 않고 착한 며느리로 살려 했습니다. 그건 남편도 잘 알고 있어요. 시아버지께서도 제게 참 고맙다면서 그 점에 대해선 두고두고 칭찬을 해주셨죠. 솔직히 저로서는 제가 그렇게 용돈도 드리고 시키는 건 다 해가면서 시어머니 대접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을 제 남편을 더 챙겨주지 않는 시어머니가 늘 서운했거든요. 겉으로 티는 안 냈지만 저 진짜 서운하다 느끼는 것이 참 많았어요. 우리는 본인 생신을 매번 챙겨드리며 돈을 보내드렸는데 시어머니는 제 남편 생일을 지난 십 년간 단 한 번도 먼저 챙겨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먼저 축하하다는 인사를 하신 적도 없으셨고 가벼운 선물 하나라도 사주신 적이 없으셨어요. 제가 남편 생일 파티를 하고 싶다며 시부모님을 집으로 불러서 식사 대접을 할 때에나 형식적으로 축하하단 말을 하셨을 뿐 마치 남의 자식인 양 나몰라라 하셨죠. 실제로 제 남편이 남의 자식이 맞긴 했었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참 비교가 되도록 시어머니는 도련님의 생일은 유독 유난스레 챙기려고 하셨어요. 선물을 뭐 사줘야 할지 모르겠다는 소리를 하려고 저나 남편한테 전화를 걸기도 하셨고 젊은 사람들 취향 좀 알아봐달라며 저한테 선물을 골라달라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밑으로 여동생이 둘이 있는데 동생들한테 물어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것 외에도 참 제가 느끼기에는 시어머니가 제 남편을 대놓고 차별을 하듯 무심하게 구신 적이 많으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생신 챙겨드리며 용돈도 보내드리고 있던 저나 남편이 꼭 호구인 것만 같기도 했어요. 본격적으로 내가 왜 이러고 사나 싶었던 것은 삼 년 전쯤부터였고요. 그때부터 슬슬 시어머니의 태도가 짜증이 나더라고요. 내가 잘 해드려봤자 자기 친아들만 챙길 게 뻔한데 왜 며느리 나를 찾아대면서 뭘 하나라도 더 시키지 못해서 안달이실까 싶었거든요. 내 남편을 친아들처럼 대해주기는 싫은데 며느리만큼은 자기한테 진짜 남편을 낳아준 시어머니 마냥 대해주길 바라는 게 너무 가식적으로 보였죠. 그러니 저도 슬슬 남편한테도 말을 해보고 바보 같다는 타박을 하며 생신이나 평상시에 용돈을 덜 챙겨드리고자 했고 그 돈은 차라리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한 푼이라도 더 모아보자고 결심을 했네요.
슬슬 우리도 호구 잡히며 살기 싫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차들어갔고 그래서 조금씩 덜 정성을 들여가면서 시어머니를 대하고자 했습니다. 그냥 그게 편할 것 같았기에 그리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이놈의 어린 도련님이 사고를 치면서 상황이 이상하게 꼬여버렸어요. 어린 도련님이 스물다섯 되던 작년에 장가도 가지 않아 놓고 사고를 쳐버린 겁니다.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도 아닌 유부녀하고 바람을 피우고서는 덜컥 애를 가지게 만들어버렸어요. 그 바람에 여자 쪽에서는 자기는 절대 이혼 못한다면서 얘를 어째야 하냐고 난리고 도련님은 도련님대로 장가갈 능력도 없는데 얘를 어떻게 낳아서 키우냐고 난리를 쳐댔어요. 실제로 소송으로 가기 직전까지 갔을 만큼 두 년놈들은 서로 애를 책임지라고 싸움질을 해댔고요. 결국 여자 쪽에서 출산하기 직전에 남편으로부터 이혼을 당하고 위자료를 물리기까지 하고서는 애를 덜컥 낳아버렸어요. 그와 동시에 여자의 남편이 도련님을 상대로 상간남 소송을 해버리게 되면서 도련님은 취직도 안 한 상태였는데 능력도 없던 위자료를 물어내야만 했고 그 돈은 당연히 제 남편이 빌려주게 되면서 어찌저찌 지불하게 되었어요. 저도 정말 속이 터질 것 같고 왜 동생이 불륜짓에 내 남편이 물질적 책임을 물어야 하나 싶어서 시아버지랑 시어머니께 결혼 후 처음으로 화도 냈었습니다. 돈을 반드시 갚아야 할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두 분이 워낙 돈이 없다고 완강하게 부탁을 하시는 바람에 저조차도 눈 딱 감고서 평생의 마지막 도움이라며 그 일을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후에 벌어졌어요. 저는 여자 쪽에서 어찌되었던 불륜으로 이혼을 당했으니 도련님이랑 같이 살림이라도 차려서는 낳은 애를 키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애가 태어났으니 어떻게든 두 사람이 책임을 지고 살 줄 알았어요. 그러니 저희 부부도 그렇게 되기까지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긴 줘야 할 거라면서 눈 딱 감고 도련님의 불륜 유자료를 대신 갚아준 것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글쎄 그 여자가 도련님한테 그냥 애를 맡기고는 다달이 양육비를 보내주겠다는 말만 하고선 잠적을 해버린 겁니다. 실제로 양육비는 계속 주고 있는 건지 돈을 문제로 도련님이 화를 내지는 않았지만 애 엄마가 갑자기 사라졌다면서 집안은 난리가 나버렸죠. 시어머니는 자신이 자식을 잘못 키운 건 나 몰라라 하면서 순진한 내 아들을 꼬셔가지고 멀쩡한 총각을 애 아빠로 만들어 놓더니 혼자 돈만 띡 주고서 잠수를 타버렸네. 이 죽일 년은 어디서 찾아내야 하냐.
라고 하시며 여자만 탓을 했고요. 도련님은 그 와중에 그 삐리리가 원래 그런 년이었어. 나랑 연애할 때도 지 남편이랑 더 자기 싫다면서 나한테 막 일방적으로 꼬리를 치던 년이라니까. 도망칠 줄 알았는데 나니까 내 새끼 책임을 지려는 거지. 라면서 어린애 앞에서 애 엄마 욕을 하며 불륜을 자랑이라고 떠벌리는데 정말 제 눈엔 모두가 다 쓰레기 같고 구제불능처럼 보이더라고요. 지 아들 감싸기만 하는 시어머니나 불륜을 여자 탓만 하는 도련님이나 어린 피덩이를 두고서 도망간 그 여자나 어쩜 이런 사람들이 하나같이 우리 시댁에 몰려있는 건가 싶어서 괜시리 아찔했습니다. 혹여나 내가 며느리라는 이유로 이 집안에서 해야 할 일이 생길까 싶어서 말이죠. 설마 얘를 나한테 맡기려고 하면서 육아를 떠넘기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 저는 바로 그 후 시댁과의 연락을 최대한 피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유독 그 후 전화를 제게 자주 하셨는데 일부러 전화를 받지 않으면서 일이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저녁 늦게 도로 전화를 드리기도 했어요. 왜 자꾸 전화를 하시는 건지 도련님이 애를 혼자 떠맡고 나자마자 저를 매일같이 찾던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시어머니의 머릿속이 훤히 보이던 바람에 연락을 거절했어요. 남편도 혹시 모르니 전화는 더 받지 말라고 주의를 주길래 알겠다고 하고는 거부를 했죠. 설마 우리가 도련님의 위자료도 대신 갚아줬는데 우리한테 얘까지 맡기겠다고 하려나 싶어서 괜히 의아하긴 했는데 곧이어 저희 부부는 정말 충격적인 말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를 잠시라도 남편의 어머니라고 여기려 했던 저의 생각을 한 번에 딱지 돌리듯 뒤바꿔버린 충격적인 말이었죠. 그날 제가 꽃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애들은 학교에 있고 남편은 출근한 상황이었는데 가게 밖에 아주 익숙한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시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님이 가게 앞까지 찾아온 건 결혼 초가 유일했었는지라 저로서는 상당히 놀라웠고 왜 오셨나 싶어서 황급히 카운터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 그 순간 제 발걸음이 저도 모르게 멈춰졌어요. 시어머니가 손에 애를 안고 있더라고요. 그 옆에는 도련님이 함께 서 있었고요. 저도 모르게 얼굴 표정이 찡그러지면서 이대로 그냥 가게 문을 닫고서 저 둘을 내쫓을까 싶더군요. 왜 뭐 때문에 미리 언급도 하지 않고서는 애를 데리고 친하지도 않은 도련님까지 끌고선 내 가게 앞에 왔을까 싶어서 머릿속은 막 오만 가지 생각들로 요동을 쳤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애써 숨긴 채 표정만큼은 웃지를 못하고선 갑자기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라고 물었어요. 도저히 첫마디의 인사조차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제가 당황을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도련님께 들어가! 라고 하면서 먼저 제 꽃집 안에 들여보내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커피 같은 거 안에 있지? 한 잔씩 좀 내와라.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정말 커피를 한 잔씩 내왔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주로 꽃을 가위로 자르고 포장하는 테이블 쪽에서 자리를 잡고 다 같이 앉았죠. 한동안 정적도 있었는데 애가 울어보채는 바람에 침묵이 깨졌고 애가 우는 것과 동시에 시어머니가 야, 얘 좀 달래봐라 라고 하면서 저한테 애를 던지다시피 맡겨버리는 바람에 제가 졸지에 애 아빠 앞에서 그 애를 달랬어요. 도련님은 내내 그걸 보면서 멀뚱거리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혼자 커피를 마시다가 얼음을 찾으면서 냉커피가 없냔 소리를 해대셨죠. 그쯤 되니 저도 현타가 오더라고요. 내가 왜 내 가게에서 일을 하다 말고 도련님이 사고쳐서 낳은 애를 보고 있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애를 시어머니께 드리려고 하니 시어머니가 그러시는 겁니다. 좀 더 안고 있어. 네가 많이 안아줘야 애기랑 정을 붙이던가 할 거 아니냐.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왜 이 애랑 정을 붙여요? 어머님, 저 지금 일하는 중인데 이렇게 무턱대고 찾아오시면 어떡해요. 얼른 얘기 받으세요. 저 방금까지 정신없이 일하고 있었어요. 지금도 일해야 하니까 커피나 마음껏 드시다가 나가셔도 좋아요. 라고 하면서 애기를 거의 반강제적으로 시어머니께 돌려드렸어요. 남의 일터 와서 이게 뭔 진상짓이냐고 한마디 하려다가 애기가 있으니 소리까지는 지르지 않았고요. 카운터로 돌아가면서 갑자기 뭔 일이래? 라고 하면서 괜시리 다 들으라는 식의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뒤에서 도련님이랑 시어머니가 동시다발적으로 저를 부르대요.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다면서 말이죠. 그러더니만 글쎄 얘를 갑자기 제 일하는 테이블 위에 그냥 올려두는 겁니다. 그 딱딱한 테이블 위에 맨 머리를 말입니다. 그걸 보면 제가 걱정이 돼서 이거 머리 아래 받쳐줄 만한 옷이나 베개 같은 건 안 가져왔어요? 라고 물어봤더니만 시어머니가 도련님을 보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봐라, 네 형수는 쌍둥이를 낳아놓으니까 애 키우는 데 완전 전문가잖아. 이런 애들이 애를 키워야 하는 거야. 너같이 젊고 앞날 창창한 애들은 지금 하는 공부나 얼른 끝내고서 좋은 곳에 취직을 할 생각부터 해야 하는 거고. 라고 말입니다. 자기 친아들은 취업을 해야 하는 앞길 창창한 젊은이이고 저나 남편은 이제 미래도 없는 늙어빠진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저희가 애를 키워야 한다는 이상한 말을 자꾸만 뱉어내셨어요. 아주 의도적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제 눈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시어머니 말에 고개만 끄덕이고 있던 도련님을 제가 봤죠. 그러니 저도 남의 가게에서 헛소리 그만하라는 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가게 영업 중인 내일을 덜컥 데려와서 뭔 소리냐고요. 어머님, 저 지금까지 어머님 충분히 배려해드렸습니다. 도련님도 아시죠? 저희 남편이 도련님 이자로 대신 지불해드린 거. 설마 지금 저한테 이해를 떠맡기려고 찾아오신 건 아니죠? 그러면 지금 당장 말씀하세요. 저도 참지 않고 경찰 불러서 두 분 보란 듯이 쫓아내드릴 테니까. 라고 하면서 윽박을 질렀죠. 가게 영업방해를 하지 말라면서 카운터로 도로 달려가 손에 핸드폰도 쥐어놓은 채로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너 생각 잘해야 한다. 내가 그간 네 남편을 어릴 적부터 친자식 마냥 키워줬는데 너 이제 와서 이 은혜를 이렇게 원수로 갚으면 안 되는 거다. 네 남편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고서 말해. 며느리 주제에 남의 집안일에 간섭하러 들지 말고 네 남편이랑 상의하고 말해. 그리고 너 네 남편이 애 키우겠다고 하면 너도 따라서 그냥 키워야 하는 거다. 애는 키울 환경이 되는 부부가 키우는 게 맞아. 그러니 니들이 입양을 좀 고려해보는 게. 라면서 급기야 애 둘을 낳고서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는 저희 부부한테 입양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도련님의 사고쳐서 낳은 그 아이를 입양하라고 말입니다. 입양 생각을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살았던 저희 부부에게 말입니다. 그러니 저도 더 들을 필요가 없었어요. 뭔 개소리야? 라고 하면서 제 가게 안에 있는 유리병에 꽂힌 꽃들을 생각도 없이 그냥 가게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이렇게라도 소란을 피워야지만 시어머니가 지금 하고 계시는 입양 어쩌고 하는 개소리를 바로 집어치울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제 예상대로 시어머니는 제가 꽃병을 던져가면서 입 다물고 나가라는 비명을 질러대니 얘 놀란다. 너는 참 어린애 앞에서 라고 하면서 쯧쯧대며 아이를 바로 품에 안으셨어요. 그 와중에도 얘 아빠라는 도련님은 애를 본체에만치 하면서 지 엄마가 얘를 챙기는 것만 멀뚱히 쳐다보면서 상황을 뒷짐지고서 관찰만 하는 듯 보였고요. 저는 바로 남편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근무 중이라 신호 두 번이 가고서야 전화를 받는 남편한테 야, 니네 새엄마 진짜 왜 이래? 매번 왜 이렇게 우리한테서 도움만 받고 살려고 하는 건데 염치가 없어도 정도가 없어야 하는 거 아니야? 언제부터 친엄마 노릇을 했다고 이제 와서 키워주는 애 어쩌고 하면서 아씨 진짜 개빡쳐 죽겠어 라면서 분해 죽겠다며 마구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러니 남편을 진정하라고 열을 올리고 무슨 일인지 차근히 말을 하라면서 절 달래더라고요. 저도 그제서야 겨우 흥분을 가라앉히고는 남편한테 지금껏 꽃집에서 들었던 시어머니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보고 입양을 하래. 니네 동생 자식을 우리 보고 뜬금없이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 남편도 꾸준히 시어머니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짓을 하든 참고만 살던 이 착한 남편이 그것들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바꾸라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바로 뭐라고 말을 하는지 시어머니랑 남편이랑 통화를 하다 말고 전화를 끊어버리고 도련님은 아, 그냥 한번 좀 생각은 해주시면 안 돼요? 입양하면 제가 양육비도 최소한은 꼭 드릴게요. 라면서 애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결국 안 되겠다면서 달려들어 도련님의 싸다구를 날렸어요. 위자료부터 갚아야죠. 당연히 지금 위자료 갚느라 줘야 할 돈이 산더미인데 양육비를 줄 수나 있겠어요? 어디서 지키지도 못할 말을 하면서 회유를 합니까? 입양이 장난이에요? 그러니까 키우지도 못할 자식은 왜 낳아가지고 엄마 우리 부부한테까지 피해를 주냐고. 왜 불륜을 피워가지곤. 라고 하면서 제정신이 아닌 여자인 마냥 난리를 피웠죠. 꽃집 문을 열어놓고서는 소리를 바득바득 지르니 옆에 있는 카페 사장님까지 찾아오셔서는 말리겠다고 대기를 하시고 지나가는 사람도 보고는 정말 이 동네에서 장사하며 이렇게 얼굴이 붉혀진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결국 도련님이 저한테서 뺨을 맞으니 시어머니는 호들갑을 떨면서 손주도 챙기고 아들도 챙기다가 안 되겠다며 바로 가게를 나가버리셨어요. 제가 뒤에서 입양 소리 한 번만 더 꺼내면 니들 모자 진짜 큰아들 덕은 다신 못 보고 살 줄 알아? 이 염치도 없는 것들아! 라며 다신 연락을 하지 말라고 뒤통수에다가 대고 발악을 하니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리더라고요. 도련님은 그 와중에 한 번 더 생각해달라며 제게 맞은 뺨을 부여잡으며 괜히 절 불쌍한 척하며 쳐다보는데 너무 그 표정이 역겨워서는 허공에다가 대고서 침을 뱉어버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저도 창피한 줄을 모른 채 그저 시어머니와 도련님의 이 말 같지도 않은 충격적인 고백을 싸그리 잊고 싶은 심정뿐이었어요. 그 후 남편은 따로 시댁을 찾아가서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게 어떤 건지를 보여주겠다며 개판을 만들어놨고요. 시어머니께 다시는 입양 어쩌고 하는 말을 하지 말라는 확답과 약속까지 받아내고 나서야 저한테 다 끝났어 라고 하면서 전화를 걸어오더라고요. 그 후 정말로 시어머니는 입양 얘기를 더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남편한테 슬쩍 물어보니 시댁으로 들어가는 용돈도 다 끊고 앞으로 절대 친어머니로 취급을 안 해주고 살겠다면서 남편이 독한 소리를 모질게 했다고 하더군요. 실제로 그 후 용돈을 안 주겠다고 남편은 완전히 생각을 고쳐먹곤 돈까지 끊어냈고 도련님하고는 남은 돈 문제를 빨리 마무리 짓겠다면서 거의 매일같이 자신이 대신 갚아준 위자료를 빨리 돌려달라는 재촉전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돈 문제로 시어머니랑 도련님을 피말려 죽여보겠다고 작정을 한 듯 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저희 부부는 무사히 도련님의 일을 입양할 뻔한 위기에서 보란듯이 잘 벗어났고요. 시모랑 도련님은 덕분에 더욱 치열하고 힘들게 자식을 키워야만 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답니다. 자기가 욕구에 못 이겨 사고쳐 낳은 자식 정도는 제발 책임 좀 지며 키웁시다. 책임을 지지도 못할 거면 애초에 자식을 낳지 말라고요. 부디 도련님과 시어머니가 제 사연을 접해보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두 파렴치한 모자를 고발하듯 사연을 써봤네요. 시어머니 그리고 도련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좀 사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